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제4장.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으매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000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짠! 우리 친구 여러분, 이게 뭐죠? 예, 바로 토마토입니다. 목사님이 토마토 음료수를 좋아하는데 오늘 이걸 먹다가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상표는 다 똑같이 토마토인데 그 토마토 상표 안에 맹물이나 아니면 다른 것이 들어있으면은 그것은 토마토 음료수가 아니죠. 이 토마토 음료수는 이 토마토 상표 안에 진짜 토마토가 들어있어야 토마토 음료수입니다. 자, 목사님 한번 먹어볼게요. 야, 맛있습니다. 겉은 토마토인데 속 내용물이 토마토가 아니면 이거는 큰일이죠. 이 베드로도 제자들도 예수님을 진짜로 만나기 전에는 누가 봐도 다 제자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었는데 정작 그 속사람은 진짜 제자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진짜로 만나는 순간 이 베드로는 또 다른 제자들은 정말 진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2002년 월드컵 생각나죠? 그때 아르헨티나하고 경기를 할 때 마지막에 우리 안정환 선수가 헤딩으로 슛골인한 장면을 기억할 거예요. 안정환 선수 누가 봐도 이 스트라이커인데 진짜는 이 마지막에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진짜로 만나기 전에는 겉은 보여지는 것은 제자인 것 같은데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도망가고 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명령하신 그런 그 성령의 은혜를 기다리면서 받은 이후에는 이 베드로 또 다른 제자들이 정말 자신 있게 진짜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을 진짜로 만나게 되면은 변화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바로 말이 변하게 됩니다. 이 베드로가 성령 충만을 받고 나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도 전하고 병자도 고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던 그런 유대인들이 이 베드로와 요한을 옥에 가두게 돼요. 그래서 이 그 대제사장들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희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들을 하느냐? 물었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당신들이 못 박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는 이 일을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전에는 주님을 몰라요. 나는 그분과 상관없습니다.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가 이제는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일을 합니다 고백하는 그런 멋있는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두 번째, 베드로가 예수님을 진짜로 만나게 되니까 무엇이 바뀌게 됩니까? 바로 행동이 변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어디 쥐구멍이 있는가 하고 도망갈 궁리만 하고 있고 벌벌 떨었던 베드로가 감옥에 잡힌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도망가지 않아요. 도망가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를 진짜로 만나고 베드로는 무엇이 바뀌었냐? 바로 전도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예전에는 그냥 예수님 쫓아다니면서 구제하고 돕고 그런 일을 했었는데 이제는 나서서 누가 시키지 않고 나서서 목숨을 걸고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진짜로 만나니까 변화가 되는데 이 변화된 베드로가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서 힘있게 외쳤던 그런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 한 번 더. 예수 그리스도! 예, 아멘. 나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으로 이 일을 합니다. 어떻게 이 베드로가 도망갔던, 또 무서워했던, 의기소침했던, 겁있던 그런 베드로가 180도로 변하게 됐을까요? 바로 성령 충만을 받고 난 다음에 베드로의 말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게 되는 모습을 변하게 됩니다. 친구 여러분, 목사님, 예수님을 또 믿고 교회를 다녀도 저 친구는 성격은 안 변할 것 같아요. 아마 우리 엄마 교회 다녀도 우리 엄마 이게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 아빠 담배 피는 거는 못 끊을 것 같은데요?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진짜로 만나는 순간 베드로처럼 180도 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시간 우리 친구들 이렇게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 목사님 한번 질문할 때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두 번 같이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왕자의 자리에 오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우리 친구들에게 꿈과 비전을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 이 코로나 어려움 가운데 은혜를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이 나라에 평화가 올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 모든 정답은, 모든 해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있는 것을 베드로는 확실히 믿었습니다. 어떨 때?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었을 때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구주십니다. 당당하게 창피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혹시 밥 먹을 때, 공부할 때 자신 없어 하고 나 교회 다니는 게 너 창피한데, 내 시작 기도할 때 옆에 친구가 들으면 어떻게 하지? 그러지 않나요? 이제는 담대하게 베드로가 외쳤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여러분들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외쳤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3,000명 혹은 5,000명이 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처럼 한 사람의 변화된 사람이 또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잘하면 다음 주 또 다다음 주에 보게 될 텐데 그때까지 시작 잃지 않고 또 성령 충만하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으로 화이팅 하면서 다시 만날 일을 기대해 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가 예수님을 또 진짜로 만나고 성령 충만했을 때 또 겁쟁이에서 또 담대한 또 믿음의 사람으로 말도 바뀌고 행동이 바뀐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도 예수님의 하나님 은혜를 가지고 성령 충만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 담대하게 용기 있게 자랑스럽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